Honey! 넌 나의 honey, honey, honey.
와.
돌아서야 하니, 하니, 하니.
하니 하니
언제나 내 마음 속에 너를 닮아는
이야.
그리고 네. 어, 산업이 끝나고 지금 어떤 상황이, 어떤 상황이신가요? 네, 오늘은 어, 산업을 끝나고 잠깐 차 한잔 쉬었다가 음, 카메라를 위해서 서브곡이죠. 미쳤으니까. 네, 그 서브곡을 준비하려고 지금 올라와서 대기 중입니다. 네, 오늘 의상 컨셉이 어떻게 되시죠? 오늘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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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말 오, 오, 오,
너와 나만이 공존하는 이 세계에선 딱 두 단어만 필요하지.
오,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만.
오, 오. 여러분 따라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이거 그냥 저희가 하는 걸로 보고 즐기시면 됩니다.
킁킁 쪼킁 킁킁 쪼킁
이건 거의 다 크기인데?
슬픈 슬픈.
킁킁 쪼킁 킁킁 쪼킁 킁킁 주세 킁 따주세 킁킁킁 쪼킁 킁킁 까쪼킁 세상 킁 어 킁 어 킁 어 킁. What?
어, 이거 주헌이 장난 아니야?
아, 여기서 나가야 돼.
아, 그래? 한다, 한다, 한다.
여기 이거 아닌가요?
여기서 도도하게 나와.
아, 맞아. 어디까지야? 어디, 어디까지야? 뒤에. 오! 어. <laughs> 맞아, 이거. 여섯. 어! 쇼! 쇼!
어!
내가 턱, 턱. 잘한다. 와.
아, 짜증.
<laughs> 왔어! 아니야, 이거 저기가 이렇게 해야 돼.
빵!
제이의 임영웅을 꿈꾸는 트로트계 샛별 어.
어.
주헌이라고 해. 박수.
어.
음악 주세요.
뭐 음악도 있어? 너 되게 준비 많이 했다.
얘들아 반가워. 오늘 제대로 흔들 거야. 오케이 오케이. One two one two. 자신에게 실망하지 마. 오늘도 나 할 순 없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인생은 지금이야. 아모르
아, 뭐야, 뭐야.
아모르 야, 여기까지 할게. 여기까지 할게.
야,
여기까지. 왜 이렇게 퀸을 좋아하는 거예요? 그 뭔가
야, 이거 사이다 어디 갖고 와.
사이다 어디 있는데?
이거 가져왔잖아.
여기 있네.
날카로운 이빨, 강력한 턱으로.
나는야 폭군 티라노사우루스, 몸 길이 십오 미터, 몸은 오 미터, 몸은 오 미터. 아, 아, 아니, 아니, 찬물을 해도 이렇게 차가운 물을.
눈과 입.
너의 눈과 입.
화났어, 화났어.
내 놈, 내게 모욕감을 줬어. 이 세상은 내가 정복할 거야.
요, 영어 English 뚜루뚜루. 아, 그래요?
오케이.
Let's get Let's get what, Huh?
하! 주헌! 주헌! 주헌이 one hundred.
What's good?
You, What's good?
What's Huh?
Ah yeah, ah yeah. Huh? Yeah. Ah yeah, ah yeah. Uh, uh, ah yeah, ah yeah.
What?
Word, word. 어. 착한 얼굴에 그렇지 못한 태도, 가녀린 몸에 속 가려진 볼륨은 두 배로, 거침없이 직진 굳이 보진 않지 눈치. 어. 블랙 하면 핑, 우린 예쁜 장 savage. 어. 원할 땐 대놓고 배지, 너무 해도 가로무배기. 두 손에 가득한 affection, 궁금한 affection. 높이 꼭대기 물 만난 물고기 좀 독해 넌 toxic, you okay I'm fuck.
두 번 생각해. 흔한 남들처럼 착한 척은 못하니까 착각하지 마. 쉽게 웃어주는 건 날 위한 거야. 아직은 잘 모르겠지. 그저 원하면 test me. 넌 불보듯이 뻔해. 만만한 걸 원했다면 oh wait till I do
Hit you with the 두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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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루. 오야, 주헌아, 구른다 땀난다. 두루 두루 뚜. 두루. 아, 진짜. 두루 두루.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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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어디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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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두릅 두릅 좋아하세요? 두릅 두릅 뭐예요? 두릅 두릅 좋아하시나요?
어, 좋았어요. 너무 좋았어요.
나 진짜 땀나.
아, 잘한다.
나 진짜 땀나.
야. 첫째는 첫째는 아니야. 아, 첫째.
야, 나 왜 이거 뭐예요? 야, 이거 뭔데?
팝핀을 응. 내가 왜 아냐면 응. 우리 똥개가 잘 쳐.
팝핀을?
어, 겁나 잘 쳐.
그럼 우리 똥개는 비트박스 하면서 팝핀 해볼까?
잘할 것 같아, 잘할 것 같아, 잘할 것 같아.
어, 너 그 표정이 안 좋은데? 어, 오케이. 이거 비보잉인데? 어휴.
오, 오, 좋아, 좋아. 오, 야, 야, 오.
우리 똥개가 힘이 좀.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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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우리 똥개가 아주.
문제를 맞추려면 우리가 진짜 만세가 돼야 돼.
자, 이 고기를 먹으려면 고기 노래를 불러야 돼요.
만세는 뭐라고 했을까?
아까 낙지한테 어떻게 했어?
도로가 가만히 쏴.
어.
도로가 가만히 있어.
도로가 가만히 쏴.
어.
그 노래 어떻게 했겠어?
어.
이, 이, 와, 이, 야! 이렇게 했겠지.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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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
제가 잘 부탁드립니다.
좀 읽고. 됐어. 읽었어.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자가. 바로 바로 읽어버렸어. 얼굴에 빠 이렇게 돼 있네.